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타고 있는 어, 자전거의 사이드 미러라서 부러져서 음, 이거를 구입을 할까 아니면 수리를 할까 하다가 뭐 그냥 집에 있는 재료들, 재료들을 활용해서 한번 수리를 해보자 라는 생각에 수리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수리를 해야 되는데 이제 어떤 방법으로 수리를 할까 하다가 저희 어, 아들이 가지고 노는 쓰리디 펜을 가지고 한번 수리를 해볼까 합니다. 이제 어떤 제품이냐면 지금 여기 사진상에 나와 있는 어, 요 제품이 이제 약해서 부러졌어요. 근데 금액은 뭐 얼마 안 하는데, 금액은 보면 음, 제품은 이렇게 생긴 거고요. 금액은 여기 보면 천육백팔십 원, 뭐 얼마 안 하죠. 얼마 안 하는데 그냥 버려진다라는 게 너무 아까워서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자, 요 제품, 요 제품, 요 제품이 보면 어, 그 밑에 고정하는 그 뭐랄까요, 끈? 그쪽 부분이 너무 쉽게 끊어져서, 그래서 이 부분은 이미 고장나서 떨어진 지 오래고, 다른 부분은 제가 케이블 타이로 고정을 해서 쓰다가 그것마저 이제 부러지는 바람에 음, 그 부분들을 쓰리디 펜으로 한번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 있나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리를 해봐야 될 텐데요. 천몇백 원짜리를 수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부러진 게 여기 있고요. 얘를 이제 자전거 핸들 그립에 맞게끔 만들어야겠죠. 그리고 우리 아들이 가지고 있는 쓰리디 펜, 쓰리디 펜. 저는 이따가 어, 전원 어댑터를 연결해서 전원이 꽂혀 있어야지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필라멘트, 플라스틱 재료입니다. 얘는 자, 이렇게 해서 이것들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삼각형 버튼을 누르면 이 버튼 작동을 하면서 온도가 올라가고요. 여기서 이제 플라스틱 찌꺼기 나온 거 빼고, 자, 제일 먼저 만들 게 저는 지지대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지지대를 만들려면 온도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네요. 지금 여기서 사정없이 플라스틱을 부어버립니다. 플라스틱을 사정없이 뿌려줍니다. 지지, 지지대를 만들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뻘짓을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자, 됐고, 이제 요거를 양쪽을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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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을 같이 눌러줍니다. 오케이. 양쪽을 누르고 플라스틱 모자라네. 그러면 부어줍니다. 다시 안에다 채워줍니다. 채워주고 이렇게 하면 됐고, 이제 얘는 뭐 알아서 굳을 거고, 그 다음에 판을 만들어줍니다. 판. 이건 아주 심오하고 난이도 있는 정교한 작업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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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빠져듭니다. 네, 저기 내 맘대로 내 맘대로 내 맘대로. 얘를 한번 눌러줄까요? 꾹, 꾹, 꾹. 우와! 오케이. 어, 이것도 괜찮은데, 이 모양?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부려주면 제가 필요한 모양이 됩니다. 어, 이것도 괜찮은데? 오. 오. 자, 이렇게 과연 잘 버텨줄지 탄탄할지 사용을 해봐야겠어요. 이렇게 하고 이제 얘를 여기다 붙여줄 거예요. 근데 얘가 좀 아직 허술한 것 같은데요. 붙이고 얘가 이렇게 어, 모양이 <laughs> 개똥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뭐 고정만 잘 되면 되니까요. 음, 오케이. 이 정도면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얘를 녹여서 붙여줍니다. 음, 지금 온도가 떨어졌는데 버튼을 한번 누르면 다시 올라가줍니다. 자, 이렇게 저는 붙일 겁니다. 근데 얘를 붙이려면 녹아야겠지. 여기가 온도가 올라갔고요. 녹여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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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녹이고 녹이고 녹이면서 녹느냐 안 녹느냐. 자, 이렇게 붙여줍니다. 짜잔 짜잔. 붙였고 여기를 잘 붙게끔 저것도 어, 예, 계속 나오면 안 되지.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맞게끔 맞게끔. 야, 녹아라. 잘 되고 있는 건지. 자, 글쎄요. 잘 되고 있는 건지. <laughs> 뭐, 뭐, 쓸 수만 있다면요, 뭐, 상관없겠죠. 오, 나름 견고한데?
좋았어. 내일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어, 개똥같이 만들었는데 <laughs> 그래도 완성은 했습니다. 어, 잘 보면 여기도 이렇게 돌아가고요. 아, 이건 뭐 획기적이죠. 음, 뭐 내일 일단 달아봐야겠는데 자전거에 한번 장착을 해봐야겠지만 어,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개똥 같지만 쓸 수는 있다. 이럴 바에 어, 천사백 원, 천육백 원 하는 거 돈 주고 사자. 자원 재활용 차원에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이상입니다.